바로 아빠.
빨빨 뿌리고 또 받아주고.
움직이 바짝.
쉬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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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쉬운데.
세게 세게 세게. 승우 세게 가. 민재 천천히 와.
아웃. 너네 센터백들 집중 안 할 거냐? 야, 장혁, 속공 나왔어? 신났어? 손을 왜 흔들고 있는 거야? 발목에 힘 안 줘?
민재 딸려가지 마. 이재은.
올려, 빨리 올려야 돼.
전환.
이거 올려야 돼. 김현! 현아!
전환.
현아! 그런 거 수비해주라고.
오발해. 아, 앞에다가 앞에 고개 두고 앞에다가.
적극적으로 그런 거 수비해주라고. 빨리 승기 빨리 던져.
고개 두고 앞에다. 아니야, 잘 봤는데 재우야, 잘 봤는데 고개 두고 앞에다.
현이 빨리, 현이 가. 현이 던져.
알았지?
현이한테 던져.
빨리 내려.
현이!
바짝해.
야, 현우야.
벌려.
이런 것도 좀 성의 있게 하라니까, 슈팅을. 대충대충 하지 말고.
올려줘, 올려줘.
이거 우리 승기 안 가는 거잖아.
아까 민재 어떻게?
현이만 가는 거잖아. 아, 유현우!
사이드로, 사이드로.
아무데나 차지 말고 성의 있게 하라고.
그렇지. 또 민재 지금 아무나 출발. 아무나 나와줘. 그렇지, 나와주고. 승우.
승기 올라가면 안 돼. 승기 내려야 돼. 나가면서 오케이.
전환. 전환. 아, 지우야, 스탑.
승기야, 지금 수비 상황이면 여기까지 미리 내려놓고 나서 나가면서 수비를 해야 된다니까.
봐봐. 그렇지.
자꾸 따라가면서 수비하게 만들지 말고.
이재호 딸려가지 마.
너가 빨리 안으로 당겨, 안으로. 너 지금 벌려있으면 안 되잖아 지금. 또 현아, 앞에서 수비하라고.
원재야, 아니, 아니 기다려. 승우, 지우 같이 움직여야 돼.
혁, 혁이는 물러. 지금 혁이가 나갈 게 아니잖아. 해, 또 해.
민재 잘 잡아. 반대. 원재 벌려.
됐어. 현이가 이제 승기 죽었잖아.
그렇지, 사이드 와.
거기 사이드 가고. 오케이. 현아, 이렇게 수비해주라고.
재우주.
오케이. 혁이하고 시윤이 내리고.
전환. 안 돼, 다시 그렇지.
또 가.
또.
현이 또 가. 승기 미리 준비.
앞에 봐. 몸 열어서 앞에 봐.
승기야, 그거 나가면서 준비하라고. 이거 봐봐. 준비하라고 했잖아.
그렇지, 또 민재.
어때 또?
Good, 잘했어.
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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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와주고. 어우.
너 한 번만 그렇게 성의 없이 하면 아웃. 알았지? 야, 야, 알았지?
또 끝까지. Good. 민재, 민재. 끝까지. 재우 거기서 해. 재우 묻어.
오, 나가면서 이거 나가면서 여기 거 사람부터 막아야 돼.
지우야, 더 여유 있게 해도 될 것 같아.
성의 있게 하라고. 공 아무데나 차지 말라니까.
전지우, 전지우 더 여유 있게 해도 될 것 같아.
어?
스로인 파울.
전지우, 더 여유있게 해도 돼.
야, 앞방이야?
주의, 주의 살펴봐. 승우 올라가서 받아줘.
이거 절로 땡기고 유현우 뒤에 사람 잡고 이승기는 뭐하고 있어?
그렇지, good.
이승기가 자꾸 혁이가 안으로 들어가야지.
재우야, 딸려가면 안 돼.
더 들어가라고 시훈아 글로. 이거 혁이 거.
Good, good.
골킥. 이거 아무 생각 없이 하고 하지 말고 하면서 해야 된다니까.
승우야, 승우야. 그런 거 돌 때는 수비수 뒤로 도는 거야.
또 쉬운데, 또 쉬운데.
민재 딸려가지 마!
승기 뭐해? 야, 이어, 이서우, 너는 볼 대충대충 차면 아웃이야.
지우야, 뒤에 멘트 있잖아. 더 내려. 훨씬 내려. 뭐야, 얘. 재우 더 내려.
또 나가면서 나가.
쳐. 사이드로 공간.
승기랑 수비 같이 해야지. 구경하고 있을 거야.
원재, 원재, 원재 얘기해줘야지.
또 벌려. 킥하지 말고 받아. 자꾸 받아.
나간다라고 얘기해줘야지. 재우야, 재우야, 자꾸 앞으로 나가잖아.
야, 너 집에 갈래?
민재도 받아. 여유, 아, 지우.
현이 가!
전환, 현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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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환.
현이 가! 그래, 가! 승기 준비해.
야, 전환.
현이 또 가! 오케이, 김현!
김현석,
좋아, 좋아!
해봐.
또 대충 차지, 또, 씨.
전지우, 현석! 얘기해. 현석아, 얘기해.
야, 골을 못 넣고 정확하게, 정확하게 가야 된다니까.
지우 딸려가지 마.
못 넣어도 되니까.
재우 거 쉽게.
대충 자세도 안 넣었는데 대충 대충 차지 말고. 또 나가면서 오케이. 또, 또 빨리 혁이, 혁이 수비해줘야 돼, 같이. 나가면서, 그렇지.
받아줘서 말 벌려. 민재 벌려. 한 명 벌려.
혁아, 잘했는데 빨리 뒤로 물러야지. 그렇지. 또 아무데나 차지 맙시다, 우리 볼.
원재야, 키퍼 앞에서
이승기, 볼 아무데나 차지 맙시다.
나갔는데 여기 가져가? 키퍼 앞에서.
혁이 지금 나가면 안 된다고 했잖아.
민재 딸려가지 말라 했잖아. 주의 살펴. 체인지도 하고 해. 바꿔 계속. 승훈아 바꿔 계속.
유현우, 그 멘트 그렇게 잡는 거 맞냐? 어?
해, 계속해.
안돼, 아닌데 왜 자꾸 그렇게 하는 거야?
재우야, 가깝지 않아?
또 움직여봐, 움직여봐.
민재 딸려가지 마.
승기 이쪽으로 더 오고.
신민재 반대 봐. 그렇지, 신민재 나가.
Good, good. 또
민재 내려야지. 민재 받아. 민재 받아. 전환. 전환. 몸 열어.
바짝 가! 가!
원재 거야.
승기 가라고!
원재 거야. 원재 거야. 일 대일.
바짝! 그거 안 할 거야.
그렇지.
바짝바짝 안 할 거야, 이승기.
Good.
이승기! 이승기!
여유.
바짝바짝 안 할 거야?
여유. Good.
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면 나와. 여기 선수 많아. 안 할 거야, 할 거야?
승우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기다려. 재우야.
할 거면 똑바로 해.
여유. 연결. 지우야. 지우야. 전지우. 출발로만, 전지우. 출발로만 맞지 마. 이 대일도 받아봐. 야, 원재야, 너 어디 보냐? 나올래, 너? 전환!
어, 현이 있잖아. 현이 비었잖아. 그래, 현이가!
현석!
현아, 그런 거 공 잡아서 해야 돼, 오케이?
봐봐, 너 먼저 있어.
김현!
너가 내려놓고 패스해.
알겠어?
현석아, 내려놓고 패스해.
승기 그거 준비해. 걔 나가서 준비하라고. 거기 오는 거 준비하라고. 됐잖아, 그래.
아이. 공 봐, 공 보고 해.
바보들끼리 해서 바보 같은 건가?
승우 올라! 승우 올라!
둘 다.
빨리 가.
어.
너 사이드 나와, 빨리. 지우 받아.
바짝, 그렇지, 바짝.
사이드. 연결, 연결. 지우인데 연결.
오케이. 너 뭐하니? 안 되면 나오고. 안 돼? 안 되면 나와.
너무 어려워. 쉽게.
왜 안 돼? 빨리 얘기해. 안 되면 나오고.
이디어 또 올라가.
안 돼? 어, 나와.
야, 집중 안 해, 너.
태연이 들어가.
안 돼! 민재야, 반대로 가면 되잖아!
정신 좀 차려라. 정신 좀 차려. 같이, 승기랑 같이. Good. 시은이가 해.
내려, 잘했어, 내려.
아이, 서우하고 혁이, 규현은 올라가.
지우 수비 잘했어, 내려.
승기 벌리고. 야, 야, 야.
승우야, 가운데 박혀줘, 가운데.
너 나와. 야, 사랑이 들어가.
더 내려, 더 내려. 안으로 좁혀!
얘 줘.
어디 서 있어?
얘 줘.
야, 안으로 들어오라고.
또, 갖고 나가.
너 뭐해?
갖고 나가서 해봐. 뺏기면 안 돼? 또, 그렇지, 또, 또.
어우.
괜찮아. 갖고 이렇게 연결하라고, 오케이?
지우 좋아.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야? 해.
촐랑거리지 말라고. 막 촐랑거리지 말라고.
야, 민재야, 지우야, 공간 보고 움직여봐.
내려가서 잡어.
공간 보고.
너네 때문에.
올라서 받아, 승우. 올라서. 사이. 지우가 뛰어.
더 내려가야 돼, 더. 그렇지.
그럼 되잖아.
서우한테로. 또, 아무데나 찾으라니까. 그러니까 이게 촐랑거리니까 공이 다 튀는 거야.
야야야야야, 나와. 나와. 이쪽으로 나와.
촐랑촐랑거리지 말라고.
나와. 나와. 승우 올라.
들어가.
승우 올라.
킵. 골키퍼 안 나와?
좋아, 민재 자신있게.
야, 너 정신 못 차리면 못 껴.
원재야, 정신 차려.
알았어?
빨리빨리 좁혀야지.
야, 너 어디 보라 그랬어, 너. 쉬운데, 오, 쉬운데.
인터셉, 인터셉.
아무 데나 차지 말고 연결.
여유, 이 대 일. 아이, 급하다. 원재 받쳐주고.
같이, 같이, 오케이. 승기가 해.
민재야, 괜찮으니까 자세 잡고 패스해.
던져놔, 그냥 던져놔, 또.
이저, 이재야 안 내.
던져놔, 던져버려, 그냥. 해, 또.
아, 따라가.
사랑이 뭐해?
빨리 연결. 야, 원재야, 가까이 붙으면서 떨어지라고.
또 던져, 승기야. 사랑이 뭐해? 같이 해줘야지, 뭐해?
눌러, 이재우 빨리. 눈 떠가지고 진짜. 야, 너 한 번만 더
촐랑촐랑거리지 말라고, 알았지? 어, 야, 너 막 이러고 있어.
어, 어, 야, 한 번만 더 움직여.
이러고 있다고. 이거 딱 준비하고 있어. 이렇게 촐랑거리지 말고.
이지우 안 좁혀.
아, 아니, 야, 혼내는 게 아니고 준비하고 있으라고.
사이드로 줘. 공간 연결 good.
나가면서. 그래, 또 해. 해, 또 연결. 어, 또.
바짝해, 바짝해. 반대로 승훈아, 고개 들어.
나가면서 강하게 해야 돼. 이거 빨리 시윤이 가야지. 시윤이 와야지.
고개 들어.
야, 양시윤.
고개 들어.
양시윤. 슈팅하게 놔둘 거야? 타이트하게 안 할 거야?
야, 야. 아, 너 진짜 나와. 혼자 맹하니 있을래? 민재야, 한 발 쳐줘. 민재야, 미리 가지 말고 쳐줬다가 받아서 나가.
양시윤. 이 뒤에는 인간이 없어. 네가 거기에서 책임 다해서 해야 돼. 오케이? 알겠어? 어. 또 나가면 돼.
여유, 반대!
자, 오케이. 또. 또. 오케이, 또. 또. 이거 사랑이 와야지.
들어왔다.
잡고. 아이, 빨리 뭐 할 거야? 빨리 결정해. 뒤에 오잖아. 뭐 할 거냐고. 뭐 할 거냐고. 뭐를 할 거냐고. 또. 또.
재우 커버 준비. 지우 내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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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서 해야지, 또. 그렇지.
빨리 내려, 원재.
최현준 씨, 당신은 뭐 하세요? 들어가서. 또 빨리 쉬운데 또 뿌리고 잘 잡아놓고 또 뿌리고. 그렇지.
송원재 인터셉트 안 하냐, 너?
또 주고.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 또 해. 또 해. 또 해. 승기 아까 미리 준비하고 있으라고.
너 대충 뛸래?
아이씨, 아이씨, 알겠냐고.
송원재, 송원재, 너 대충 뛸래?
또 가자. 같이, 같이. 그래, 또 나가.
공 봐.
너 사랑이 오라 그랬잖아. 또 해. 나가면서 오케이. 또.
날아가, 발 뻗지 마. 지우 좁혀.
거기까지다. 거기까지. 이승기 미리 내려놔야 돼. 이승기.
전환, 전환. 사이드로.
나가면서 슈팅. 아, 이런 것도 확실하게 좀 대충대충 하지 말고.
아,
한 번에 먹으면 돼. 가야 돼. 혁이 쫓아가야 돼.
야.
또 벌려 받아. 벌리라고, 벌리라고.
알았어. 패턴만 써.
그렇지, 또. 야, 현이. 야, 사랑아.
중우야, 집중해야 돼.
일로 와. 승기 나와.
패턴만 써, 너.
승기도 좀 보라고. 빨리 내려가.
현석이 올려서 올려. 골 먹어도 되니까 올려. 커버 들어가야지, 지우야. 재우야. 재우야, 커버. 지우 좋아.
혁이 이제 올라, 혁이 이제 시은이 형 쪽으로 가야지.
민재 반대로 와.
시은이 형 쪽으로.
민재야, 내려서 반대로 와.
그렇지.
내려서. 어. 저 쫄멍땡이네, 진짜.
사랑이는 뭐해? 안으로 들어가야지. 나가면서 또 연결! 연결! 또 빨리 내려가. 사랑이 내려가. 빨리 사랑이 내려가. 한 번에 먹으면 돼. 사랑이는 커버! 골키퍼는 뭐하냐? 골키퍼 말만 하고 안 나올 거야? 이거 네가 잡아서 드리블해.
지우.
드리블해. 드리블해. 또 해. 빨리 던져.
빨리 내려. 빨리 내려.
골키퍼라고 외치면 나와서 잡아야지.
지우야, 뒤로 가다가
입만 떠들면 뭐 할 거야? 행동이 안 하는데.
더 내리라고, 너 지금.
거기 준비해. 항상 너 서 있지 말고.
쉽게, 쉽게.
핸들.
아유.
야, 서우가 해. 아? 야, 아? 아?
안 서있지, 너 지금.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안 서있지?
골대로 차. 에이, 아웃! 골킥! 빨리 정비시켜, 양시은! 걸음발이 느린데 그 뒤꿈치 뛰고 있으면 따라갈 수 있겠냐? 나보다 다 빠른데?
현석아! 현석아! 현석아!
서우야, 더 내려, 한 칸 더 내려.
걔만 주는 게 아니라 사이드 줘도 되잖아.
사랑이 미리 준비.
어.
아, 준비해.
받아.
거기 나오는 거 잡아야 돼, 그거. 그렇지. 이런 거 나오는 거 준비. 나가면서 하나만, 한 명만! 한 명만!
지우가 오버랩! 그렇지!
오케이!
여유! 원재 벌려!
이거 김현은 수비 안 할 거냐?
늦어, 늦어.
또, 또, 또 나가면서 오케이! 김현 이거 잘해놓고 드리블해! 빨리 도와줘, 서우야. 도와주라고. 또!
도와줘. 민재 벌려. 벌리는 게 도와주는 거야. 벌려.
야, 야, 쟤 안 돼. 저거 안 된다고. 잘 오는 것도 못 잡는데 그렇게 좀 하겠냐, 쟤?
김민재 벌려. 어정쩡하게 서있지 말고.
봐봐, 수비도 안 하고 서 있는데 뭘. 어, 연결 사랑이 뭐해? 공 안 받아? 양주.
지우야, 제꼈지? 지우 왼쪽 민재 오버랩 나왔지?
너 자리 찾으라고.
안으로 쳐온다 땡겨오면 그때 민재 주면 민재가 프리하게 슛할 수 있잖아.
아, 진짜. 나가면서 현이도 비었고. 현이!
나오면서 쉽게.
현이 바짝! 공 이렇게 버리면 안 돼. 자꾸 살려서 드리블 해야 돼. 오케이?
승우야, 사이드로 빠지면 가운데가 비어. 가운데로 들어가줘야 돼.
또 나가면서 현이! 야, 김현도 나와라. 나가면서, 나가면서. 그렇지.
전환.
보드 봐, 보드. 그렇게 공 피하고 무서우면 공 경기 못 뛰어.
아유, 아유.
에이! 혼자! 에이! 일어나!
치우가, 아, 더 치우가. 민재야, 자신있게 쳐.
시은이 빨리 자리 찾아야지.
민재야, 앞에 공간이 있으면 그땐 치고 가. 그러다 땡겨오면 그때 주면 되잖아.
나가면서 아무데나 차면 안 돼. 보고 줘야 돼, 보고. 또, 또, 또. 야, 네가 뺏겼는데 그렇게 어슬렁거릴 거야, 김, 이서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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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무데나 볼 차지 말라고 좀 해봐. 아니, 한국말이 어려운 거냐 아니면 영어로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기다려.
아무데나 타지 말라는 게 어려운 얘기야?
승우야, 자꾸 사이드 빠지잖아.
야, 아, 못 뛰겠으면 나와.
가운데 들어가. 저, 야, 승우야, 중앙 수비 사이로 들어가. 풀백 사이로 들어가. 사이로. 승우 본 거야? 얘기하면서 던져줘.
야, 준이 더 올라가.
얘기하면서 던져줘.
들어해. 저기 빨리 저쪽으로 당겨야지. 볼 어딨어 지금.
안 해!
양주.
쉽게. 야, 원재야, 빨리 내려야 될 거 아니야. 내리라고.
상해, 상해 올라가 봐, 올라가, 올라가. 또 어떻게 할 거야 이거 해줘야 돼.
몸 먼저, 몸 먼저. 몸 먼저, 몸, 몸 먼저.
또 나가면서 아무데나 차지 마.
바짝 와. 몸 먼저.
또 아무데나 차지 말라고.
그렇지. 길게, 그렇지. 그 일 대일.
또 한 번에. 그렇지. 또 나가면서 사람 막아야 돼. 그래, 그래, good. 또 플레이.
승우야, 승우야.
유현우, 유현우.
몸 먼저, 몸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 공 가져가는 거야.
지금 십팔 분 됐는데 십팔 분 동안 두 번 딱 하나 잘했다 수비.
민재 기다려.
뭐 피하는 게 어딨어 수비가. 야, 양시은, 수비가 피하는 사람이 어딨어 임마.
잘 잡아놓고.
원재.
또, 또. 연결.
안해.
빨리 빨리 하라 그랬지, 너. 자꾸 끌고 다니면서 하지 말고. 또. 빨리 빨리 내려가. 또 나가면서. 야, 누가 서호야, 분명히 착각을 하는 것 같아.
지우야, 지우야, 전지우, 전지우, 너 지금 급해.
너 지금 느려. 빠르지 않아.
지우야, 심호흡하고 천천히 해봐.
그리고 몸도 약해. 그러면 쉽게 쉽게 하고 공도 가지고 하라니까.
승우, 승우,
자꾸 끌고 다니지 말고. 그러다가 드리블하다가 결국에 가면 패스미스 하는 거 아니야. 어, 빨리빨리 뿌리라고. 다른 애 주라고. 또 나가면서 아무데나 차지 말라고. 아무데나 차지 말라고.
원재,
또 나가. 또
전환.
준이 와. 그래, good.
냅둬, 냅둬. 아,
공 아무데나 차면 안 돼. 오케이. 야, 안으로가 가장 위험한 거야. 아무데나 차는 거 중에. 알았어? 아무데나 차면 안 된다고.
다시 줘, 다시 줘, 다시 줘.
보고 줘, 보고.
타임.
또 나가지, 나가면 돼. 서호야, 빨리 해라. 더 올라가도 돼, 지금은. 더 올라가.
너 튀어 나와. 튀어 나와.
바짝!
타임. 그렇지.
또 나가면서 시윤이 물르고, 시윤이 준비하고, 오케이.
수르, 수르. 여유.
시윤이 이거 다 빠진다, 이거.
야, 야, 야.
어, 혁이 good!
공수 들어가. 야, 이재우, 너 왼쪽 백으로 들어.
양시윤! 다 빵꾸야, 다 빵꾸.
왼쪽 백으로 들어. 너 공수 중앙수 들어. 왼쪽 백으로 들어. 빌드업, 빌드업 같이 빨리 올라가. 저 수비형 위치에 서 있어. 스탑, 스탑. 어.
잡아줘야 돼.
민재 내려.
또
왼쪽 백이야. 아, 해, 해.
혁아, 이 가슴팍에 안아야지. 야, 수비는 내 골대 등지고 내 상대편 수, 공격수가 내 가슴에 있어야 돼.
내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계속 보지도 않고 패스를 둔탁하게 하고 다.
오케이? 코너킥.
승우!
야, 뭐해?
아, 기다려. 전지우! 전지우! 반대편으로 와. 박승우! 받아! 만들어!
강혁 뒤에 사람 봐.